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폰 13 미니는 작고 가벼워서 손이 작은 사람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카메라 성능과 디자인도 훌륭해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급제 구매로 요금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4위입니다. 아이폰 15 자급제 모델은 멋진 디자인과 뛰어난 카메라 성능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사용 시간이 장점입니다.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3위입니다. Apple 정품 아이폰 16은 디자인과 카메라 성능이 뛰어나며 향상된 배터리와 저장 용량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가성비가 우수해 만족스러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아이폰 15 자급제 모델은 화사한 블루 색상과 뛰어난 카메라 성능이 특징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사용 시간으로 만족스럽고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아이폰 16 자급제를 구매한 고객들이 카메라 성능과 디자인, 배터리 지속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 기변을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